병을 고치러 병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때 그때 그때 이렇게 그 통증만을 다스렸지. 근데 그 통증이 또 몇 개월, 일 년, 이 년 지나서 또 재발을 하고.
이상이 없습니다. 제 소견은 이러면 끝입니다. 더 이상 못 묻습니다. 그 환자는 그게 고통이죠. 이상이 없는데 아프니까. 그리고 약을 쓰, 그러니까 내 뭐 소염제, 진통제 그것만 쓰고 살았어요.
몸에 바람이 든 것처럼 아픈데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었습니다. 무엇을 놓쳤던 걸까요? 턱관절 균형의학회에선 경추 이 번에 주목했습니다.
사실은 허리 디스크나 허리 협착증, 그런 다른 많은 척추 부위의 문제들이 전부 다 경추 이 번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경추 이 번을 바로잡아 전신의 불균형을 바로잡는다. 치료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의 종이 한 장에서 시작됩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저도 이게 종이 한 장 차이로 이렇게 된다는 게 뭐 정말 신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척추의 균형을 바로잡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의 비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성심 어린 진료로 환자의 마음까지 다스린다. 추동진 원장. 올해 예순다섯인 장경남 씨. 그녀는 몸이 욱신거릴 때마다 찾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이걸 사가지고 이제 뭐 등은 아주 안전해요.
이 부항기인데요. 그녀만의 극약 처방이죠.
예, 그러니까 이게 힘들고요. 제가 전체가 아프니까 부항을 병원 같은 데 가면은 한의원에 가도 세 개 이상은 잘 안 해줘요. 위험하다고. 근데 저는 전체를 하려고 그러면 보통 열 개가 넘거든요. 하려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냥 제가 그래서 했어요. 그렇게 하고 살아왔어요.
문제가 생겼던 건 오 년 전이었습니다. 목과 허리에 심한 통증을 느낀 건데요. 몸조차 제대로 가눌 수가 없었죠. 당시 병원에서 허리 수술을 받았지만 목의 통증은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원인이 궁금해 검사를 받아도 속 시원한 대답은 들을 수 없었죠.
이상이 없으니까 원인은 몰랐죠. 근데 이제 아픈 거는 목이 아파서 그런 게 분명한데 병원에서는 아이 가만히 있는 허리 때문에 다리가 아프지 왜 목 때문에 다리가 아프냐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답답하죠. 저는 목 때문에 분명히 아픈데 병원에서는 목 때문에 왜 다리가 아프냐, 목은 다리까지 안 아프다 이렇게 말했어요.
답답한 마음에 집어든 부항기.
그런데 이게 찾아보니까 또 있어요.
하지만 그녀는 일 년 전부터 부항기를 찾지 않습니다.
여기 집에서 생활 속에서 쓰는 데는 아이고 옛날 생각하면 고생이 많았는데 요새는 많이 아프면 돈 하나 보험 안 돼도요.
치료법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막 그냥 가야 돼요. 많이 아프니까 보험 안 돼도. 그리고 요새는 많이 좋아졌으니까 지금도 안 가고 있어요. <laughs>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래도 좀 더 받아야 되는데 요새 몇 번 빠졌어요.
장경남 씨가 몸이 안 좋을 때 찾는 곳입니다. 작년 일월부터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전체 척추가 거기에 맞춰서 균형이 깨지는 상황에서 다물어 보시고요. 네, 약간만 이쪽으로 돌리세요. 조금 더요. 됐습니다. 이때 목을 회전을 시켜보니까 어? 회전이 안 되고 걸리게 돼요. 걸리는 상황에서 이 번 목표를 잡아보면요. 아, 엄청 아파지게 되죠.
아하, 아하.
아, 왼쪽에 측정지를 하나를 더 넣게 될 거예요. 자, 아, 다물어 보세요. 자, 조금만 이쪽으로 옮기고요. 아니, 너무 많이 가셨어요. 네, 됐어요. 앞으로 조금 빼세요. 됐어요. 그 상태로 계시고요. 거기서 목을 또 회전을 시켜보게 돼요. 어? 이번에는 회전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죠? 이때 목을 만져보면요. 아픈 게 어떠세요? 이제 아까보다 좀 덜하시죠? 예. 요 종이 한 장 두께만큼 균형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이때 이제 정확하게 균형점을 찾아놓은 상황에서 힘을 편안하게 빼시고요. 이제 교정을 하게 되죠. 힘을 편안하게 그대로 빼고 계세요. 예. 자, 아 하시고요. 이제 일어나서 앉으시면 됩니다.
지금 장경남 씨가 받고 있는 치료, 턱관절 자세 음향 교정술입니다. 턱관절의 균형을 맞춰 경추 이 번을 바로잡아주는 건데요. 과연 경추 이 번은 척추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걸까요?
경추 이 번을 중심으로 각각의 척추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각각의 연결되는 척추들이 경추 이 번의 뒤틀림에 의해서 함께 틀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경추 이 번이 틀어지게 되면 그 위에는 목뼈 일 번조차도 함께 틀어지게 되면서 이 목뼈 일 번을 중심으로 우리 뇌는 열두 개의 뇌신경들이 목뼈를 통해 가지고 우리 온몸을 조절하듯이 퍼져 있는데 그 뇌신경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에 이 번의 목뼈가 틀어지면 오히려 뇌기능의 문제를 함께 유발을 할 수도 있고요. 동시에 전체 척추의 문제도 함께 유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경추 이 번의 균형을 어떻게 찾느냐는 건데 이는 턱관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아.
턱관절은 움직일 때 그 중심축을 경추 이 번에 둡니다. 따라서 턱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경추 이 번에도 문제가 생기죠. 이는 목을 돌려봐도 알 수 있습니다. 턱관절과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경추 이 번이 미세하게 빠져 목을 돌릴 때 저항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경추 이 번을 가장 이상적인 위치로 유지를, 교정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방에 있는 턱의 균형을 함께 고려를 하고 치료를 해야지만이 경추 이 번을 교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턱의 위치를 조절을 하고 턱의 균형점을 찾아가지고 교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턱의 균형점을 찾는 일, 이 측정지로 합니다. 영 점 영오 밀리미터의 측정지로 턱관절과 경추 이 번의 균형을 맞추는 건데요. 이를 구강 내 장치로 유지합니다. 장경남 씨는 앞으로 이십 분간 장치를 물고 있어야 하는데요. 교정된 턱관절과 경추 이 번의 위치를 뇌에서 기억하도록 말이죠.
정확하게 이 번 목표를 잡아놓은 상황에서 팔을 상, 전후로 힘차게 흔들면서 걷는 운동들은 전체적인 척추에 대한 긴장을 더 빨리 풀어주게 만들고, 그래서 목뿐만 아니라 허리, 골반, 무릎, 발목까지 일시적으로 빨리 풀리게 만들 수 있는 제일 좋은 운동입니다.
밖에서는 따로 제작한 장치를 사용합니다. 구강 내 장치를 입에 물고 틈틈이 걷기 운동을 하는 장경남 씨.
여기 보물입니다. 보물. <laughs> 목 아픈 걸 낫게 해준 보물입니다. 여기.
턱관절과 경추 균형을 고정시키는 일종의 깁스인 셈이죠.
맨날 아파가지고 이렇게 아프다고 말도 못하고 매일 아픈 거니까. 근데 이제는 살, 살 수 있어요. 어디 가자 그러면 좀 자신 있게 따라갈 수 있고. 우리 아저씨 어디 가자 그러면 자신 있게 따라갈 수 있고. 그전에는 못 따라갔잖아요. 아파서 못 간다 이 소리도 못 하겠어요. 맨날 아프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먼저 운동하러 가자고도 하고 이제 산도 이제 잘 갈 수 있어요.
올해 쉰여섯인 홍영숙 씨는 등산을 하다가 몸에서 뚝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무릎을 다친 건데요. 병원을 찾았지만 통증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걷는 것까지는 됐어요. 근데 어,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는 게 아주 불편해서 침대를 붙잡고 내리 저 올라온다든가 아니면 거의 끙끙 앓면서.
하지만 지금은 문제없이 앉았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증상이 호전된 거죠.
아, 이제 무릎 움직임은 정상이시네요.
네.
전혀 이제 문제가 없으세요.
네.
예. 자, 아 하시고요. 예. 자, 밑에 다리고요.
홍영숙 씨는 작년 팔월부터 턱관절 자세 음향 교정술을 받았습니다. 무릎 통증의 근본 원인이 경추 이 번의 틀어짐에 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움직일 때 통증 없으시죠? 목뼈 일 번, 이 번이 틀어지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전신 척추, 목뼈, 등뼈, 허리뼈, 골반의 균형이 다 함께 무너지게 되고, 그래서 양쪽 무릎에 가해지는 우리 몸무게의 밸런스가 맞지 않게 돼요. 그래서 한쪽 무릎으로 더 많은 하중을 실어버리게 되게 되고, 그 상황을 우리 목, 우리 무릎은 이겨내지 못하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릎에 통증이 있을 때 무릎을 고치는 것이 아니라 골반 상부에 있는 몸의 밸런스를 유지를 시켜서 적절하게 양 좌우의 무릎에 동등한 몸무게가 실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무릎 치료의 핵심이에요. 그래.
무릎에 가하는 힘을 맞추기 위해 골반을 맞추고 골반을 맞추기 위해 경추 이 번부터 맞춘 거죠.
머리를 틀고 이렇게 하면은 몸이 첫째 개운해져요. 그러니까 거짓말처럼. 선생님도 <laughs> 한번 받아보세요. 진짜로 거짓말 같아요. 으로 어깨가 제가 늘 무겁고 아팠죠. 서서 일하는 근무를 서서 하니까 항상 어깨도 많이 아팠고요. 아무래도 이 치료에 훨씬 효과적인 것 같았어요.
올해 십사 년 차 직장인인 김호성 씨. 그는 하루의 삼분의 일을 이곳 사무실에서 보냅니다.
아, 네, 선생님, 저 지하철 광고회사입니다.
가만히 앉아 일을 하다 보니 좀이 쑤셔올 만도 한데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목을 풀어줘야 되거든요. 제가 평상시에도 이렇게 안 하면 경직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어,
사실 그는 이십 년 전 허리를 다쳤습니다.
이제 다리를 이렇게 완전히 펴요.
이후 통증이 올 때마다 치료를 반복했지만 증상은 더욱 악화되기만 했죠.
완전히 이렇게 펴. 저희 그 엠알아이 사진상으로는 이렇게 약간 삐져나온 상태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런 통증들을 계속 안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통증이 이제 점점 가면서 완화되지는 않고 약간씩 약간씩 이렇게 통증의 경도가 조금씩 더 세지니까, 그래서 일상생활에 한 번씩 이렇게 지장도 오고 그런 이제 그런 걸 느끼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누우시면 됩니다. 예,
김호성 씨는 한 달 전부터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예, 들어볼게요.
일시적인 약물 치료보단 근본적인 치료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쪽도 당기기 시작하고요. 자, 이제 내리시면 됩니다. 아, 결국은 목뼈 이 번이 오른쪽으로 지금 틀어져 버렸어요. 틀어져 버린 상황이 전체 척추에 영향을 줌으로써 허리에 디스크를 유발을 시켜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목뼈를, 이 번 목뼈를 잡으면 여기가 똑 붉어져 나와서 심각하게 많은 통증을 지금 유발하고 있어요.
김호성 씨 역시 경추 이 번을 바로잡아야 했습니다.
예,
이를 위해 먼저 턱관절 균형 상태를 확인했는데요.
그리고 지금 정확하게 지금 치아의 위치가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 결과 김호성 씨는 턱관절이 오른쪽으로 많이 틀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치아가 결손 치아가 있거나 아니면 치열이 많이 맞지 않거나 아니면 턱의 위치가 무턱이 되거나 주걱턱이 되거나 그런 상황들이 목뼈에 심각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런 심각한 치아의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턱의 위치를 봐서 턱과 목뼈의 균형을 중시하기 때문에 그런 치아의 문제들은 가까운 치과라든가 전문인, 전문의에게 가셔가지고 치료를 받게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치열의 비뚤어짐은 바로잡을 수 없지만 턱관절의 불균형은 맞출 수 있었는데요.
회전을 시켰더니 어? 회전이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뒤에 목뼈 이 번의 후관절 만져보니까 목뼈 이 번이 아픔이 많이 사라지게 돼요. 그렇죠? 자,
상부 경추의 균형을 맞춘 후 다리를 들어보는 김호성 씨. 척추에 어떤 변화가 생긴 걸까요?
목뼈 경추 이 번의 틀어짐이 제자리에 잡히면서 그 아래쪽에 있는 모든 척추의 뒤틀림이 미세하게 풀어지게 돼요. 미세하게 풀어지기 때문에 디스크의 상황이 이완이 되면서 다리를 당기게 만들었던 현상이 감소가 되게 되죠.
정말 신기합니다. 저도 이게 종이 한 장 차이로 이렇게 된다는 게 뭐 정말 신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당장 증상이 좋아졌다고 해서 치료가 끝난 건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경추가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려 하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척추가 균형을 잡을 때까진 몇 차례의 치료가 더 필요할 겁니다.
원장님께서 이 부분들을 교정을 했을 때 이렇게 제가 아픈 통증 부위가 완화되는 걸 느껴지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한 번 더 꾸준히 진료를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는 사람들이나 허리 협착증으로 고생하는 많은 분들은 단지 허리의 문제로 인식을 하고 거기에 대한 것들만 해결하려고 애를 쓰게 되는데요. 사실은 허리 디스크나 허리 협착증, 그런 다른 많은 척추 부위의 문제들이 전부 다 경추 이 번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에 문제가 있든 어디 문제가 있든 척추에 문제가 있다 하면 그 구조적인 문제는 경추 이 번에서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이해하는 게 사실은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부 경추의 문제는 척추뿐 아니라 두개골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안면 비대칭이 심했던 이종원 씨. 입을 벌릴 때마다 딱 하는 소리가 났죠.
말, 말린 오징어라던가 아니면 육포라던가 아니면 뭐 그런 조금 뭐 질긴 고기라던가 그럴 때 이제 좀 턱이 많이 아, 움직일 때 좀 많이 아픕니다. 그런 턱, 턱에 관련된 수술은 아직까지도 뭐 백에 한 명은 실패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까지 막 급한 게 뭔가를 원한 건 아니었고 좀 시간을 들여서라도 제가 이제 제, 제 몸에 있어서 좀 한 부분인 턱을 조금 천천히 치료하고자 해서.
문제는 경추 일 번에 있었습니다. 경추 일 번의 움직임은 후두골에 영향을 주는데요.
후두골의 뒤틀림에 의해서 얘가 밀리게 돼요. 밀리게 되면서 앞에 있는 광대뼈를 한쪽으로 밀어버리게 되죠. 그렇게 해서 안면 비대칭이 유발이 되게 돼요.
안면 비대칭뿐만이 아닙니다. 턱관절이 틀어져 있는 경우 척추 또한 틀어지기가 쉽죠. 이종원 씨 역시 척추가 기울어진 상태였습니다.
목뼈에서부터 균형이 무너져 있고 그 상황이 전체 척추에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오 년, 십 년, 십오 년 누적이 되게 되면 특정 부위의 척추에 안 좋은 영향을 계속 끼치게 될 거고, 그 부분에 어떤 다른 이 차적인 디스크라든가 협착증이라든가 그런 병들을 충분히 겪을 수가 있겠죠.
따라서 지금부터 치료가 필요합니다. 턱관절 자세 음향 교정술로 틀어진 상부 경추와 턱관절의 균형을 맞추는 이종원 씨. 그 결과 그의 얼굴에도 미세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나의 입에서 여기까지 거리와 거리의 차이가 여기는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안면비대칭을 안면비대칭 그리고 뭐 척추의 통증은 척추의 통증 분리할 것이 아니라 이 원인들이 함께 경추에 의한 문제로 유발이 되어 있는 건지를 한번 고려를 해보고, 그것이 함께 유발이 된 경우라면 경추 일, 이 번을 올바르게 교정했을 때 그 두 가지 증상을 어쩌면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좋아진 건 이종원 씨 스스로 제일 잘 느끼고 있습니다.
아 했을 경우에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튀어나오는 그 폭이 현저히 감소되었고, 그 다음에 원래 씹을, 딱딱한 걸 씹, 씹을 때도 조금 통증 이런 게 많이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일단은 계속 하다 보니까 좋아지는 게 확, 현장, 확실하게 느껴져서 앞으로도 계속 하려고 합니다.
몸은 아픈데 원인을 몰라 고치지 못하면 삶의 질 또한 떨어지겠죠.
뭐 또 뭐요?
양말선 씨도 그랬습니다. 동네 친구들과 수다 떠는 게 유일한 낙이었던 그녀. 목과 허리가 아픈 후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못했죠, 아예. 그러니까 우울증이 생기지. 매일 모여가지고 울고 웃고 뭐 좀 그 게임도 하고 이래 했는데 그걸 이제 전혀 못하니까.
몸이 아픈 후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던 양말선 씨.
누워갖고 예, 쟤를 누워갖고 이렇게 하잖아.
마사지 기기를 친구 삼아 꼼짝없이 누워만 있었죠.
어깨하고 목하고 같이 이렇게
병원에서 치료도 받아봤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이렇게 한 삼십 분. 그러면 일나가 이래 양말 한 쪼가리라도 씻으려 하면은 그게 불편하고요. 뭐 빨래라도 조금 씻으려 하면 이래 일나려면 못 일어나니까 그게 불편하고, 머리 감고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일어나려면 그게 불편하고, 제일 불편한 게 그거죠. 딴 거보다. 이렇게 맨날 누워 이렇게 누가 오면
물리치료와 주사치료에도 말을 듣지 않던 통증이 사라지기 시작한 건 한의원을
이게 이게 무슨 약입니까?
그 뭐예 그 먹었어요.
찾고 난 후부터였습니다.
먹고 이런 약도 먹고 이제 약이 이제 십 회 할 정도까지는 저 못 느꼈어요. 그런데 이십 회 하고 또 끊어서 또 했을 거예요 아마. 더 하다 보니까 어느 날 모르게 뭐 허리고 무릎이고 목이 이렇게 돌아가고 안 아프더라고요.
양말선 씨의 삶의 변화를 준 턱관절 균형 치료. 치료가 거듭될수록 목의 통증이 줄어들었습니다.
상태에서 회전이
상부 경추가 발라지니 척추의 균형 또한 바로잡혔고요. 꾸준한 치료 덕분이었습니다.
예.
그 한 번씩 이제 집에서 잠을 뺐다가 자고 일어나면은 이제 목이 뻐근하기나 허리를 좀 하면은 또 한 번씩 오거든. 그럴 때면은 한 번씩 오고 하고 가면은 또 괜찮아요.
예. 예. 항상 바른 자세로 생활하지는 못해요.
그렇지.
그래서 그 바른 자세로 생활하지 못하는 걸로 인해서 이번 목뼈는 조금씩 조금씩 미세하게 틀어지기 때문에 그때마다 한 번씩 오셔서 교정하는 게 많이, 예, 건강을 계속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세요.
네. 그렇지. 네. 네. 맞습니다.
네.
진료가 끝난 시각, 타 병원 의사들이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오늘 턱관절 자세 음향 교정술 스터디가 있기 때문이죠.
윤지근 교수님 모시게 되면 딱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고 그거대로 우리가
턱관절 자세 음향 교정술의 이론과 치료법에 대해 진지한 관심을 보이는 의사들.
를 편차 수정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아, 설명이 드릴게요.
모두 턱관절의 중요성에 대해 깊이 공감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잠깐만, 잠깐만 해주세요.
그 전에 어떤 기존의 방법 말고 이제 이 방법을 이용해서 환자들을 치료를 했는데 어, 턱관절 굉장히 심하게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첫 번째 치료에 바로 통증이 사라졌어요. 이 말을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게 굉장히 어, 중요한 부분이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제가 그 턱관절 치료를 하면서 본의 아니게 <laughs> 경추 디스크라든지 어깨 통증, 등 통증까지, 뭐 심한 경우는 좌골신경통까지 굉장히 많이 좋아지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정말 이제 근본적인 원인이 이제 턱관절과 상부경추 쪽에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해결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계속 환자는 이제 치료받을 때만 그때뿐이고 다시 재발한다든지 아니면 관리가 안 되면 이제 점점 더 나빠진다든지 뭐 요런 좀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의료인들부터 해가지고 좀 이렇게 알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성인 남녀의 척추 개수는 스물여섯 개. 목뼈인 경추에서 시작한 척추는 가슴뼈, 허리뼈, 엉치뼈, 꼬리뼈까지 길게 연결돼 있죠. 여기서 중심축을 담당하는 게 바로 이 번 경추입니다. 척추를 바로잡는 일, 이 번 경추에 달려있는 이유입니다.
몸이 느끼는 통증 중에서 팔십 퍼센트가 척추와 관련된 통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만큼 척추가 미세하게 틀어진 불균형에 의해서 생기는 우리 척추 질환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 척추 질환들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바로 경추 이 번의 불균형이에요. 경추 이 번의 불균형이 바로 잡히게 됐을 경우에는 많은 척추들의 불균형 또한 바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 쉽게 겪을 수 있는 통증에서 어쩌면 많이 벗어날 수 있는 제일 중요한 지름길이 될 수 있을 겁니다.